우리 하나님의 말씀 에베소서 육 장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에베소서 육 장 십구 절, 십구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오늘 에베소서 이제 마지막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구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우리 다 함께 똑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의 사정 곧 내가 무엇을 하는지 너희에게도 알리려 하노니, 사랑을 받은 형제여 주 안에서 진실한 일꾼인 두기고가 모든 일을 너희에게 알리리라. 우리 사정을 알리고 또 너희 마음을 위로하기 위하여 내가 특별히 그를 너희에게 보내었노라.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평안과 믿음을 견한 사랑이 형제들에게 있을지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도 이 수요 저녁 기도회에 나온 여러분에게 충만한 은혜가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사실 엄밀히 말하면 수요일은 수요 예배가 아니라 수요 기도회, 금요 기도회, 주일 예배, 이렇게 사실은 신학적으로 하면은 예배와 기도회는 이렇게 구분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주일날 드리는 것을 예배라고 그러고 수요일이나 새벽, 금요일 모이는 것을 신학적으로 정확히 그거를 뭐 구분하자면 기도회라고 하는 것이 정확한 명칭이에요. 왜냐하면 예배에는 반드시 다섯 가지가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 예배예요. 그 다섯 가지가 뭐냐면 첫째는 말씀이 들어가고, 두 번째는 찬양이 있어야 되고, 세 번째는 기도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네 번째는 헌금, 헌물이 있어야 되고, 다섯 번째는 축도, 축도가 있어야 이것이 예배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요즘에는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서로가 아무나 그렇게 말 많이 하지만 사실 축복한다고 하는 이 축복의 권한은 사실은 목사에게만 주어진 거예요. 요즘에는 그냥 우리가 다 하나의 제사장적 의미에서 뭐 축복한다, 앞에 나와서 뭐 축복합니다 막 이러는데, 저희들 신학생 때 전도사 때는요, 전도사 갈 때 뭐 이렇게 설교하다가 여러분 축복합니다 이러면 엄청 혼났어요, 담임 목사님한테. 왜냐하면 축복권은 목사님에게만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신학적으로 하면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그냥 요즘에는 뭐 수요 예배라고 하도 어떻고 뭐 어떠냐 그냥 그런데 정확하게 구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기도회인데 수요일 이 기도에 나온 여러분들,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도 여러분의 모든 기도가 다 이루어지고 응답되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축원합니다. 자, 우리가 지난주까지 우리가 배운 말씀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라. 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됩니까? 왜 우리가 전신갑주를 입어야 돼요? 아니 뭐 여러분들 전신갑주를 <laughs> 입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왜 입는지도 모르고 입으면 안 되잖아. 왜 입어야 되느냐? 영적 전투, 영적 싸움을 하기 위해서 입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영적 싸움을 하기 위해서 그냥 싸워도 되는데 왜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하느냐? 전신갑주를 입어야 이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영적 싸움을 싸우되 우리가 싸우려면 이겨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그래서 우리가 십사 절부터 보면 진리의 허리띠를 띠어라, 의의 호심경을 붙여라. 그죠? 평안으로 준비한 복음의 신을 신어라. 그리고 믿음의 방패를 가져라. 그리고 구원의 투구를 써라. 이 다섯 가지예요. 다섯 가지가 하나님의 전신갑주였어요. 그리고 무기 두 가지를 주셨는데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을 가져라. 여섯 번째. 이것이 우리가 이제는 무장한 성도들이 악한 영을 대적하고 물리치고 공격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었다. 두 번째는 기도, 기도였다. 이렇게 일곱 가지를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다섯 가지의 무장과 두 가지의 공격, 말씀과 기도. 이걸 주셨잖아요. 그죠? 자, 이렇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나갈 때 우리가 승리할 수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지난주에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여기 성경 말씀 보면서 영적 전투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라. 입어라 그랬어요. 자, 그리고 사도 바울이 오늘 여기 성경 말씀을 통해서 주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데 뭐냐면 우리가 영적 전투에서 승리한 다음 또 승리한 후 승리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이렇게 하라. 마지막 사도 바울의 부탁이 나와요. 자, 사도 바울의 마지막 부탁 십구 절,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자, 첫 번째로 우리가 오늘 마지막 결론을 지으면서 배우는 것 첫 번째, 영적 지도자를 위해서 중보하며 기도하라. 중보 기도하라. 여기 사도 바울은 이제 너희들은 나를 위하여서 기도해 줘라. 그렇게 부탁하고 있어요. 지금 사도 바울은 영적 최전선에 서 있어요. 에베소서를 기록할 때는 지금 로마 감옥에 일 차로 로마 감옥에 갇혀 있을 때예요. 그래서 에베소서는 옥중서신이라고 했어요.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이 네 책이 옥중서신이라고 했어요. 자, 감옥 가운데서 쓴 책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가 감옥에 있으면서도 중보 기도를 요청하잖아요. 날 위해서 기도하라. 그러니까 여러분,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여기 있는 담임 목사를 위해서도 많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담임 목사인 제가 여기에서 목회를 할 수 있는 것은 여러분의 기도의 힘이에요. 여러분의 기도, 여러분의 격려의 그 힘이 나를 이 자리에 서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기도해 주지 않으면 제가 아무리 날고 뛰는 재주가 있어도 감당할 수가 없단 말이죠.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하라. 그런데 여기 성경 말씀 보니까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하되 어떤 기도를 하라고 하느냐? 여기 성경 사도 바울에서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나를 위해서 기도해줘라. 그러면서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줘라 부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복음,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전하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이 복음이 중요하단 말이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은 그냥 제가 설교 준비해서 설교를 쉽게 듣잖아요. 그죠? 근데 제가 여러분에게 하는 설교에는요, 신학이 들어있어요.
설교가 그냥 왔다 갔다 하는 설교가 아니라 신학이라고 하는 기둥이 딱 있고 이 기둥 안에서 집이 지어져서 여러분에게 잘 완성된 복음이 증거되는 거예요. 이걸 여러분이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어떤 신비주의 사람들이나 신학이 없는 사람들, 우리나라의 교회, 한국 교회 대부분의 문제가 뭐냐면 교회 다니다가 일 년 동안 안 보여 어느 집사님이 일 년 후에 목사가 돼서 나타나. 많아요. 난립된 신학교들. 일 년, 이 년 있다가 목사가 됐대. 뭐 전도사가 되고. 가, 그런 분들에게 신학이 있겠어요? 신학이 없이 그냥 성경을 설교한다고 하는데 기도하다가 받았다, 자기가 막 은혜를 받았다 하고 전하는데 신학이 없으니까 뭐예요? 기둥이 없는 집과 똑같아요. 그 집이 설 수 있겠어요? 뭐 한때는 은혜가 되고 막 뭔가 있는 것 같지만요, 결국은 무너지는 집이에요. 우리가 이걸 구분할 수 있어야 돼. 그러니까 여기 지금 사도 바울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전할 수 있도록, 이 복음의 비밀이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 단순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과 우리를 죄를 용서, 이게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하심과 다시 오심이라고 하는 간단한 명제 안에 있는 수많은 신학과 성경의 해석들, 그게 잘못되니까 신천지가 나오고 구원파가 나오고 별게 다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교회가 진짜 진리 안에 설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셔야 돼요. 제가 주일날마다 빼놓지 않고 드리는 헌금 시간에 드리는 기도 내용이 있어요. 주일날마다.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 우리 교회가 진리의 기둥이 되고 진리의 터가 되어 진리로 승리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헌금 기도 시간에 제가 이거 한 번도 안 빼놓잖아요. 그게 그렇게 복음의 진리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 외에는 구원을 얻을 수도 구원을 줄 자도 없는 거예요. 그런데 왜 신천지에 빠지고 이단에 빠지고 다 빠지느냐 말이에요. 신학의 설교를 듣지 못하고 그걸 이해하지 못해서 그런 거예요. 교묘한 방법으로 막 복음을 전하는 것 같지만 결국은 예수님 자리에 사람이 앉아 있어. 이거 다 이단이에요. 사이비란 말이죠.
여러분, 우리가 그런 거에 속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의 오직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 우리의 소망, 영원한 심판자 예수 그리스도 이 복음을 붙들고 그 진리를 붙들고 승리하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 마지막 때 더 우리가 힘쓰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 있는 담임 목사가요, 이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줘야 돼요. 여러분은 제가 증거하는 이 진리의 말씀을 듣고 여러분의 영적으로 성장하고 영이 형성이 되고 진리 가운데 서게 되는 거예요. 제가 잘못된 말씀을 전하면 여러분은 그걸 먹고 잘못된 영성, 잘못된 신앙에 빠지는 거예요. 이것을 요한계시록에서는 쑥물이라고 해요. 쑥물. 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이단들, 잘못된 자유주의 신학자들을 만나 그 설교를 들으면서 그게 진리라고 믿고 따르고 있잖아요. 결국은 가라지단에 묶여 불에 던져질 불쌍한 영혼이 되고 마는 거예요. 그래서 진리를 증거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 우리 목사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진리를 증거하는 목사님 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해 줘야 되는 거예요. 제가 어디를 가든지 진리의 말씀을 증거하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말씀이 사람을 살리고 영혼을 살리고 어둠을, 어둠의 견관진들을 파하는 능력이 말씀 안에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 말씀, 여러분 진리 가운데 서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자꾸 복음을 증거하고 전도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 교회라고 하는 것은요, 이 교회는 나 혼자 잘 믿고 나 혼자 잘 살기 위해서 주님이 만드신 것 아니에요. 주님께서 교회를 성령을 통해서 처음에 이 교회를 만드실 때 그냥 나 혼자 잘 믿고 나 혼자 잘 살게 하기 위해서 교회를 만든 게 아니잖아요. 이 교회를 만드신 분명한 이유는 마지막 때 영적 전투에서 승리하라고 만드신 거예요. 저 영혼들을 구원해 내라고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증거해야 되는 거예요. 이 복음, 진리의 말씀을 증거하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단들도 얼마나 열심히 하는데요. 여러분, 우리 힘껏 이 복음을 증거하며 사는 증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이십일 절, 나의 사정 곧 내가 무엇을 하는지 너희에게도 알리려 하노니 사랑을 받은 형제요 주 안에서 진실한 일꾼인 두기고가 모든 일을 너희에게 알리리라. 자, 사도 바울이 지금 감옥에, 로마 감옥에 갇혔어요. 사도 바울을 통해서 복음을 전해든 소아시아 수많은 지역, 특히 에베소 지역은 사도 바울이 삼 년 동안이나 목회했던 지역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에베소 성도들이 얼마나 사도 바울 때문에 걱정을 했겠어요. 그때 사도 바울이 두기고라고 하는 동역자를 보내서 지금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에게 내가 너희에게 나의 사정 알리려고 두기고를 보낸다. 이 두기고라고 하는 사람은 사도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 때 에베소에서 복음을 접한 사람이에요. 예수를 영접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사도 바울과 함께 동행, 전도 여행을 다녔고, 사도 바울이 일 차 에베소 감옥에 갇혀 있을 때 함께 거기서 사도 바울을 돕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에베소서를 써서 사도 바울에게 주어 주니까 이 에베소서 서신을 들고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에게 목숨을 걸고 가서 전해준 사람이 두기고예요. 나중에 사도 바울이 이 차로 감옥에 갇힙니다. 이 차로 이제 일 차 감옥에 갇혔다가 잠깐 풀렸다가 다시 잡혀서 이 차 감옥에 갇혀서 그리고 거기에서 이제 순교를 당하게 됩니다. 그때 순교의 자리까지 함께 갔던 사람이 두기고입니다. 그래서 여기 성경에서 두기고를 설명할 때 그는 사랑받은 형제요 주 안에서 진실한 일꾼이다, 이렇게 소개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 두기고 같은 동역자들이 많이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담임 목사, 장로님, 권사님, 안수집사님, 우리 교회 모든 동역자들, 두기고 같은 동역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의 죽기까지, 순교의 그 현장 거기까지 가서, 그죠? 거기까지 가서 사도 바울을 돕고, 사도 바울이 순교당했을 때 그의 머리와 시신을 수습한 이 사람, 얼마나 신실한 동역자입니까? 오늘날 교회 안에 많은 분쟁이 있어요. 하나님의 성령, 에베소서를 통해서 우리가 전체 내용을 하나로 요약한다면 에베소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치는 게 뭐냐? 하나됨이에요. 하나됨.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가 첫 번째로 해야 될 것이 뭐냐? 하나 돼야 된다. 교회 안에서 하나 돼야 되고, 가정 안에서 우리가 하나야 돼야 되고, 다 하나됨을 이야기하는 것이, 말씀한 것이 바로 에베소서거든요. 저는 어디를 가든지 우리 교회 자랑을 참 많이 해요. 다른 이렇게 교회 목사님들이 오시잖아요. 제가 우리 장로님들하고 이야기하고 농담하고 막 이런 거 보면 깜짝 놀래요. 나중에 목, 그 목사님들이 그래요. 목사님, 장로님들하고 그렇게 농담하고 막 그래요. 왜? 왜요? 어, 그래도 괜찮아요. 재밌는데요. 아, 어느 교회에서는요, 상상도 못한다는 거죠. 어, 상상도 못해요. 어느 목사님이 간증하시는데 거긴 당회할 때마다 촛불을 켜고 한대요. 불 다 전등 끄고 촛불을 켜놓고. 그 왜, 왜 촛불을 켜놓고 하냐? 분위기 좋다. 우리도 그렇게 한번 해봐야 되겠다 그랬더니 그 교회는 장로님들이 하도 소리 질러가지고 촛불을 켜놓고 서약을 했대. 우리 말할 때 촛불이 흔들리지 않을 만큼만 <laughs> 말합시다. 하도 오죽하면 촛불을 켜놓고 당회를 하겠냐. 그 목사님 그러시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만 있으니까 다 화목하고 좋은 걸로 생각하잖아요. 어느 교회 가보면요, 정말 살벌한 교회들도 많다는 거죠. 왜 그러냐? 교회가 왜 그러냐? 제일 사랑이 있고 포용이 있고 관용이 있고 이해가 있어야 될 교회가 왜, 왜 그러냐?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 믿는 거 왜 예수 믿어요? 구원받기 위해서. 그럼 구원받은 우리들이 왜 계속 교회 나오고 예배하고 예수 믿어요? 여러분에게 내가 묻고 싶어요. 여러분 구원받았죠? 근데 왜 계속 교회 나와서 우리가 예배하고 예수를 계속 왜 믿어요? 예? 행복하려고, 행복하려고. 내가 믿는 하나님 때문에 내가 감사하고 감격하고, 또 다른 지체들이 믿는 그 하나님, 그가 만난 하나님을 내가 경험하면서, 아, 하나님이 또 이렇게 또 역사하는구나. 하나님이 역사하는 걸 보면서 우리가 서로 만날 때 기쁘고 감사하고 행복하고, 행복하기 위해서 우리가 예수 계속 믿고 그 행복을 증거하기 위해서 우리가 증인의 삶으로 예수를 믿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예수 믿어도 행복한 얼굴이 하나도 없어. 안 되는 거예요. 교회 안에 의견이 달라요. 서로 다퉜어요. 다툴 수 있어요. 아니, 부부도 다투는데 다툴 수 있어요. 그러나 에베소서 우리가 오 장에서 본 것처럼 해가 질 때까지 분을 품지 말라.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 가서 용서해요. 용서를 빌어요. 아, 내가 실수했습니다. 미안합니다. 그럼 그 안에서 또 서로 용서와 화해를 통해서 느끼는 감동이 있고 행복이 있고 은혜가 있잖아요. 할렐루야. 그게 교회예요. 교회가 싸우지도 않고 사랑만 하는 곳이 아니에요. 서로 다툴 수도 있어요. 미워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서로가 화해할 때 거기서 느끼는 또 다른 감동이 있는 곳. 이것이 교회 아닙니까? 그런데 어떤 분들은요, 한 번 마음에서 딱 삐뚤어져 나가면은 평생 원수가 돼. 평생 원수. 우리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에베소서가 그 내용이었잖아요. 하나 됨. 우리는 동역자예요. 행복한 동역자. 바울과 두기고 같은 관계의 동역자. 이런 동역자로 함께 격려하고 함께 또 관용을 베풀고 의견이 달라서 다퉜다가 또 서로가 화해하면서 또 하나님의 사랑과 감동을 느끼고 이렇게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가는 우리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여기 있는 이 목사 여러분 잘난 걸로 여러분이 착각하고 알고 계신데요, 저 정말 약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기도 많이 해주셔야 되고, 그리고 이 교회는 하나님의 피로 값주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이기 때문에 우리가 함께 세워가야 되잖아요. 그 일에 우리가 함께 동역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그런 동역자가 됩시다. 할렐루야. 자, 마지막 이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평안과 믿음을 겸한 사랑이 형제들에게 있을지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들에게 은혜가 있기를 원한다. 여기 성경에서 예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변함없이 사랑하자. 기분 좋을 때만 하나님 사랑하고 기분 나쁘면 하나님 이럴 수 있습니까? 막 원망하고 이러지 말고, 내가 일이 좀 잘 풀리고 뭔가 내가 막 원하는 대로 일이 풀리면 하나님 찬양합니다, 사랑합니다 막 고백하다가 조금만 내게 시험이 오면 하나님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나 교회 안 나가요 막 이러지 말고 변함없이 변함없이 내게 시험이 오든 고난이 오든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든 어느 순간에도 주님을 사랑하는 성도가 진짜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믿음 중에서 가장 훌륭한 믿음이 뭐냐? 일관성 있는 믿음이에요. 일관성. 여러분, 우리가 자녀 교육할 때도요, 가장 좋은 자녀 교육은요, 일관성이에요. 부모님이 항상 똑같아. 그럼 자녀들이 예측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 이거는 잘못됐구나. 아, 이거는 괜찮고, 아, 엄마 아빠가 이걸 주-, 이게 애들이 예측이 가능하고 거기에서 사회를 배우는 건데, 엄마 아빠가 기분이야, 그냥 기분. 기분 좋으면 애들이 잘못했어도 괜찮아. 기분이 조금만 나쁘면 애들이 잘했어도 두드려 패. 애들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사회성에서 애들이 혼란이 오는 거예요. 혼란이 오는, 뭘 배울 수가 없어. 예측할 수가 없어. 뭐가 옳은 건지 내가 도대체 뭘 어떻게 해야 될지 애들이 전혀 몰라. 알 수가 없어. 제일 나쁜 교육이에요. 가장 좋은 교육은 일관성이에요. 일관성. 부모가 기분이 나쁘든 좋든 항상 일관성. 믿음이 그거예요. 여러분, 믿음이 여러분이 시험이 오든 고난이 오든 막 축복이 임하든 일관성. 변함없이 주님을 사랑하는 성도. 이 성도가 최고 믿음이 좋은 성도예요. 우리 생명샘교회 성도 여러분, 이런 믿음의 사람들, 변함없이 주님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람 보면 실망하고 낙심한다니까요. 저희 교회 등록한 분들 제가 이렇게 면담을 하잖아요. 교회 다니다가 안 다녀요. 왜 안 다닙니까? 실망했어요. 구십오 퍼센트가 다 그 얘기예요. 지난주에 우리 자매가 결혼한다고 남자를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그 남자에게 너 왜 교회 안, 안 다니냐 했더니 옛날에는 다녔대. 그 지금 왜 안 되느냐? 아, 그때 교회에서 좀 안 좋은 일이 있어서 시험 들어서 안 다닌대.
이 얘기가 굉장히 새로 등록, 교회 이렇게 등록한 분들 상담하면요, 그 전에 다녔어. 왜 안 다녀? 실망했어. 그래서 안 다니게 돼. 그 얘기 들을 때마다 참 안타까운 거예요. 여러분, 우리 성도 여러분들은요, 변함없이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 바라보면 실망합니다. 여러분, 여기 있는 목사 바라보면 여러분 백 퍼센트 실망합니다. 실망해요. 나를 보지 말고 그냥 주님을 보고 주님을 사랑하고 믿음 가운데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합시다. 할렐루야. 변함없이 사랑합시다. 그런 사람이 변함없는 예배자가 되고 변함없는 헌신자가 되고 봉사자가 되는 거예요. 그런 자에게 의의 면류관이 있고 하나님의 영광의 면류관이 있는 거예요. 오늘도 변함없이 주님을 사랑하는 성도, 에베소서를 마무리하면서 변함없이 주님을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여러분에게 주님의 은혜가 충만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